안녕하세요 여러분, 중급러너 구차장입니다. 제가 올렸던 영상 중에 하나에 구독자분께서 댓글을 달아주셨더라고요. 반바지 입으실 때 속옷은 안 입으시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당연히 물어보셔도 되죠. 사실 이거는 저도 러닝을 처음 시작했을 때 속옷을 입을까 말까 굉장히 고민을 했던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물어보셨던 분의 심정이 이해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하는지 또 왜 그렇게 하는지에 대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저도 러닝을 처음 시작했을 때는 러닝 반바지 안에 속옷을 입고 운동을 했어요. 뭐 특별한 이유가 있어서 그렇게 했다기보다는 청바지 안에 속옷 당연히 입잖아요. 그것처럼 러닝할 때도 반바지 안에 당연히 속옷을 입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입고 운동을 했거든요. 요즘 홈쇼핑에 보면 많이 파는 아디다스 기능성 속옷 있잖아요. 그걸 입고 운동을 했습니다. 그렇게 별 생각 없이 속옷을 입고 운동을 했는데요. 겨울엔 그나마 괜찮은데 여름 같은 경우에는 땀이 많이 나서 좀 거슬리기도 하고 또 이 길이가 짧은 반바지를 입을 때는 속옷이 밖으로 삐져나오는 것 같아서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하는지 궁금해서 SNS하고 주변에 달리기를 하는 분들에게 제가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웬걸 대부분 속옷을 안 입고 러닝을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또 귀가 엄청 얇거든요. 그래서 그분들 말을 듣고 속옷을 안 입고 달려봤습니다. 그랬더니 거슬리는 것도 없이 엄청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후로는 저도 대부분 속옷을 입지 않고 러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러닝 반바지 안에 속옷을 입지 않고 러닝을 하려면은 꼭 필요한 게 있습니다. 제가 주로 입는 러닝 반바지를 두 개 가지고 왔습니다. 요거는 대회 때 제 공식 유니폼인 뉴발란스 3인치 반바지고요. 다른 하나는 안에 쫄바지가 있는 2-in-1 반바지입니다. 러닝 반바지에 대한 영상은 제가 예전에 영상으로 한번 올렸거든요. 제가 위에 카드로 걸어 놓을게요. 뉴발란스 3인치 반바지처럼 대부분 러닝 반바지는 안에 이렇게 망사로 된 속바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바지 안에 망사로 된 속바지가 있는 반바지들은 속옷을 입지 않고 운동을 해도 크게 불편한 게 없거든요. 그래서 굳이 속옷을 입을 필요가 없습니다. 이게 처음에는 약간 어색하고 뭔가 좀 허전한 느낌이 들 수도 있는데 익숙해지고 나면 세상 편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안에 쫄바지가 있는 2-in-1 바지 같은 경우에도요. 굳이 속옷을 입을 필요가 없습니다. 2-in-1 바지 같은 경우에는 안에 쫄바지 때문에 속옷을 입으면 오히려 꽉 쪼는 느낌 때문에 좀 불편할 수도 있더라고요. 그래도 어색해서 나는 속옷을 꼭 입어야겠다고 생각을 하신다면 적어도 깔맞춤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은 제가 3인치 바지 안에 속옷을 입고 대회에 참가했던 사진입니다. 자세히 보시면 바지 옆 트임 사이로 속옷 보이시죠? 3인치나 4인치 바지 같은 경우에는 길이도 짧고 또 옆 트임도 있기 때문에 의도하지 않아도 바지 밖으로 속옷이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굳이 속옷을 입어야겠다고 생각을 하신다면은 바지 색깔하고 같은 걸 입는 게 좋겠죠? 자, 지금까지 저는 속옷을 입지 않고 러닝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반바지 안에 꼭 속옷을 입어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모든 러닝 반바지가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속바지가 있는 건 아니거든요. 이렇게 속바지가 없는 반바지를 입고 러닝을 하실 때는 안에 속옷을 꼭 입으셔야 됩니다. 통이 큰 러닝 반바지 안에 속옷을 입지 않고 어디 잘못 앉기라도 한다면은 그 넓은 바지통 사이로 뜻밖의 노출을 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을 위해서라도 꼭 속옷을 입고 운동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궁금하셨던 내용이 어느 정도 해결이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오늘 준비한 반바지 안에 속옷을 입어야 될까요? 에 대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혹시 러닝에 대해서 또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혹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중급 러너 구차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